지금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미술학원 가고 있어가지고 오늘도 미술학원에 와서 커피 테이크아웃 해서 가려고요.
근데 너무 신중해 언니. 그것도 문제다. <laughs> 너무 신중해. 근데 그 애가 진짜 괜찮았어요. 엄청 착하고 대신 키가
오늘은 올라 거 이제 빨래 2차 했거든요. 오늘은 올라 거 배냇저고리랑 이제 올라 거 태어나면 바로 입을 거, 한 생후 한두 달 사이에 입을 수 있는 것들을 다 빨래를 했거든요. 아기 세제로 울 모드로 빨래하고 그 다음에 자연 건조시키고 이불 털기 모드로 건조까지 했어요. 진짜 너무너무 귀여운 게 많은데 여자 애기라고 이제 친구들한테 물려받은 것도 많고 이런 헤어밴드 너무 귀엽죠? 손싸개, 발싸개도 사이즈가 어떻게 이만해요, 애기가? 이런 것도 있고 이거는 제가 올라 양말이 너무 없어가지고 H&M 가서 산 양말이거든요. 짱 귀엽죠? 이것도 생후 조금 큰 사이즈로 샀는데도 이만한 거예요. 한 6개월에서 8개월에 신을 수 있는 건데도 진짜 이만해. 아이고, 이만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모자! 모자도 너무 귀엽죠? 이것도 친구가 물려준 거예요. 유니클로 할인할 때 가서 산 이런 bodysuit? 올라가 9월, 8월 말 아니면 9월 말생이니까 이런 bodysuit 같은 것도 좀 샀거든요. 근데 너무 작아. 이거 70 사이즈인데도 이 정도고 이거는 이제 80 사이즈여서 조금 큰 거 샀고 이게 올라 아마 태어나자마자 입을 60 사이즈인데 얘가 제일 작아요. 어떻게 이렇게 조그만할 수가 있어? 그래서 아기 거 할 때 너무 힐링되고 귀여운 것 같아. 배냇저고리는 조리원에서도 태명 이렇게 박은 거 준다고 하셨었고 여기저기서 보험 가입하고 하면서 받은 것도 많아가지고 추가로 사진 않았는데 이것 봐요. 제 손이 안 들어가요. 너무 작아가지고. 이런 배냇저고리도 나중에 진짜 딱 하나는 울라 태명 박은 거 조리원에서 주는 거는 나중에 울라 주려고요. 커서. 울라 지금 태어나자마자 입을 거니까 여기 지퍼백에 담아가지고 종류별로 정리를 해주려고요. 이렇게 해서 1차분 정리하고 그 다음에 올라 태어나서 이제 한 3개월 이후부터 좀 입을 수 있는 큰 사이즈들은 또 한 번 더 세탁해야 되고. 근데 진짜 애기 거 정리하는 거 너무 힐링이야. 너무 귀여워.
오늘 혈압이 정상 범위를 벗어났어.
고혈압이야?
아니, 1 벗어났어. 네, 32주차 올라를 보고 왔어요.
커피는 맥커피지.
병원에서 너무 배가 아파가지고 죽다 살아났다가 올라는 오늘 사이즈 쟀는데 29주에 쟀을 때는 상위 5% 1582g이었는데 오늘은 2.1kg. 그래서 조금 평균치가 됐는데 여전히 선생님이 엄청 큰 아기라고.
맞아.
근데 다리도 길대요.
백화점이랑 호텔 이런 데가 잘 돼 있어가지고.
스타필드 뭐 백화점. 육아 체험 중.
다 뒤로 조금. 우리의 미래야.
그 유진이까지 보여야지.
유준아. 유준 용돈.
이건 스토리 올려야 되는 거 아니야?
올려주길 원할 수도 있어요. 신라호텔이다, 그치? 어느 분이 주셨는지 감사 인사 한번 드려.
아, 고객님 너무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또 소중한 시간을 보낼 수 있게.
거기 다쿠아즈가 맛있다고 해서 사가려고. 네, 과식하지 않겠다는 결심.
네, 저는 과식 좀 해보겠습니다.
잔치야? 고객님께 잘 먹겠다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먹어봅시다.
과식하면 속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오빠가 조금만 먹으라고 신신당부를 했어요.
네, 샐러드를 먼저 먹어야 돼.
야단탄? 오빠 야단탄 잘 안 지키잖아.
그래서 샐러드를 가져왔지.
잘 먹겠습니다. 여기 되게 자리 조용해서 좋다.
그러니까.
똑똑하게 여기도 반려 에어컨을 들고 오셨네요.
그럼
한결같은 사람이야, 오빠는.
나는 자기가 해준 게 제일 맛있어.
한번 먹을게.
하나 있는 건데. 찍어 먹는 거야?
누가?
시계 좋은 거 사셨네요. 여기 오신 것 같아.
지수가 사준.
장모님이 사줬지.
장모님이 사준.
먹어봐, 진짜 맛있어.
계란 아니야?
응. 카스텔라 같은 계란. 나 진짜 천천히 꼭꼭 씹어 먹어야겠다.
그러니까.
요즘 과식하면 너무 괴로워가지고. 벨기엔 떡 좋아.
아, 살짝 눈물 날라 그러네.
누가 보면 프로포즈 한 줄 알겠어.
아니 딱 첫 월급 받고 이제 엄마랑 아빠랑 누나랑 매형 했어.
그때 언니 결혼 안 했나? 아, 했어?
매형이랑 같이 왔었지.
그때 얼마였어?
그때 10만 원 초반대였고 그때는 와인도 마셔가지고 좀 더 나왔어. 5명이 이제 짠 하고.
좋아하셨지? 1차전 끝. 2차는 뭘 공략할 생각이신가요?
우선은 가보겠습니다.
2차전 시작. 송이버섯 당면이랑 중도층 냉면.
많이 먹어.
열 접시 부셨나?
7.
오빠 7개? 이거 마카롱 너무 맛있다. 그게 뭐야, 오빠?
안 되겠어. 이거 먹어야겠어. 아, 배가 터질 것 같아.
소화제까지. 올라가 오늘 많이 먹었어.
오, 어.
많이 먹었어? 드셨나요?
네, 잘 먹었습니다. 배가 너무 부릅니다.
누가 그렇게 많이 먹으래? 올라도 맛있게 잘 먹었대.
별로 많이 먹었니?
올라 진짜 많이 먹었어. 뭐가 제일 맛있었어?
랍스타.
맛있어?
저희 막내 동생이 올라 거 이렇게 선물을 해줬어요. 돈도 없는데. 아직 취직을 안 했거든요. 프리마주 거는 뭔가 가격이 너무 비싸기도 하고 아직 고민되는데 몽디에스 것도 되게 괜찮다고 해서 몽디에스 걸로 시작을 해보려고요. 안녕하세요. 내일이 오빠 생일이거든요. 그래가지고 편지를 쓰려고 이렇게 오랜만에 편지지를 꺼냈어요. 원래 편지를 평소에는 잘 안 쓰는데 기념일 때는 가끔씩 쓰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내일은 생일이니까 특별히 편지를 쓰는 걸로. 편지 쓰다 보니까 벌써 같이 하는 6번째 생일이더라고요. 이제 제가 내일이면 33주거든요. 근데 임신기간 내내 저는 진짜 나는 완전 컨디션 좋고 나는 운동 진짜 열심히 하고 돌아다니는 것도 완전 괜찮은데? 하면서 약간 엄청나게 자만을 하고 요즘 살았단 말이에요. 근데 진짜 32주 접어들면서 진짜 힘든 것 같아요, 확실히. 와. 원래도 과식하면 이제 힘들고 더부룩한 거는 있었긴 했는데 이제 진짜 더 심해져가지고 이제 약간 여기가 작열감처럼 역류성 식도염 걸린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앉아도 힘들고 누워도 힘들고 옆으로 해도 힘들고 어떤 자세로 해도 힘들다라는 후기를 되게 임산부들 글에서 많이 봤는데 그 얘기가 뭔지 진짜 너무 여실히 느껴지고 목이랑 어깨도 계속 너무 아프고 골반도 너무 아프고 꼬리뼈도 아프고 이건 사실 근데 원래도 저는 안 좋았었는데 더 무게가 실리니까 더 너무 심해졌고 몸도 진짜 너무 무겁고 숨도 계속 차고 그리고 아 맞아, 새로 시작한 게 이제 빈뇨감 들고 이런 분들 되게 많다 그랬는데 저는 32주까지는 없었거든요. 근데 32주 딱 지나자마자 이제 일어서면은 확실히 애가 여기를 누르니까 누르면서 애도 이제 저는 되게 크단 말이에요. 지금 애가 32주 차에 벌써 2.1kg가 넘었는데 얘가 방광을 콩콩콩 뭔가 누르는데 진짜 전기통에서 찌릿 이런 느낌이 들고 어떤 날에 얘가 뭔가 잘못 찾는지 모르겠는데 진짜 욱 소리 나게 이렇게 배가 움츠러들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럴 때도 되게 아프고 그리고 이제 약간 종종 한 며칠에 한 번씩 생리통 같이 싸르르 아픈 게 조금 있어요. 그리고 배도 크게 엄청 고프지 않아요. 많이 먹지 않아도 되고 그래서 먹는 양도 진짜 현저히 많이 줄어들었고 뭔가 그냥 한 37주 후반이나 38주에 자연진통이 진짜 제발 진짜 제발 걸렸으면 좋겠어요. 40주까지는 진짜 더 이상 못할 것 같고.
네, 오늘은 내 생일입니다.
사랑하는 기억이 생일날. 오늘 메모리 생일날이에요.
네.
그래서 메모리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laughs> 음식 떡볶이 투어에 왔지.
떡볶이를 먹으러. 네.
첫 번째 코스는 용산 현선이네 본점으로 왔어요.
현선이네 떡볶이. 네.
코스가 있는데 목욕탕 같아.
그러네.
메모리의 최애 음식 떡볶이. 오빠 인생 떡볶이집 어디야?
이모네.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는 아직 모르겠는데. 가자.
어디를?
배 아프다며. 병원 가자.
여기 딱딱하지?
어? 올라가 취했는데?
나 아직 배고픈데.
그럼 먹어.
만두 좀 줘봐.
어?
아,
아프다면서 뭘 먹어.
요즘 이렇게 계속 배가 일주일에 한 번씩 너무 아픈 날들이 생겼어요.
알겠어. 형수님이랑 맛있게 먹고, 잘 보내요.
어. 어, 끊어. 이거 애플망고 빙수 하나.
망고빙수요? 총 몇 분이실까요?
두 명.
두 분이세요. 드렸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네. 진짜 맛있대. 먹어봅시다.
누가 맛있다 그랬어?
응?
내 비 오고 하니까 사람도 없고 너무 좋다. 그치?
그럼 맛있네.
맛있어?
어.
뭐야, 진짜 맛있다.
어. 나도 덜어줘.
이거 숟가락 두 개잖아.
더 해야지.
우와, 진짜 맛있다.
음.
이 얼음이 되게 맛있다.
그러니까 신기하다.
응.
맛있긴 하네.
진짜 맛있다. 이제 올라 20살 때 와야겠다. 성년의 날 파티 때 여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올라가 첫 월급 받으면은 이제 걔가 나 사줘야지. 내가 그랬거든. 우리 엄마 아빠.
올라한테 벌써 받아먹을 생각만 해.
내 첫 월급 받았을 때 엄마 아빠 데려왔어.
어.
근데 무시무시하긴 하네. 이게 10만 2천 원이야.
이게 뭐다.
어. 끝입니다.
근데 이거 사람들이 3, 4인분이라 그랬는데.
뭔 삼바 뭐야, 혼자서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혼자는 좀 오반가?
우리가 오늘 수요일
지금이
2시 반쯤에 왔는데 웨이팅 두 팀.
웨이팅 없어.
두 팀이었어.
두 팀 있었어?
응. 근데 안 좋은
근데 이거 누가 다 먹었어?
자리에 앉을 거면 바로 들어갈 수 있다 그랬는데 거긴 안 간다 그랬어. 비빔밥이야?
아, 근데 옛날 생각난다. 옛날에 우리 엄마가 그 팥빙수 옛날 이렇게 돌려가지고 가는 거 있었어.
나도 있었어.
그걸로 막 엄청 힘들게 나 갈아주셨거든. 어, 그러니까.
떡이랑 후르츠 칵테일 넣고.
엄마 감사합니다.
나도 그랬어. 우리 엄마도 그랬어.
우선 빨리 50만 원 보내.
아, 줄게.
지수가 편지를 썼습니다.
너 편지 쓰는 거 좋아하잖아.
어?
돈이 없어?
장이 아니 한 장짜리네.
길잖아. 살짝 보여줘, 얼마나 긴지.
네. 띄어쓰기가 굉장히 길어 커진?
울어줘.
아, 근데 눈물이, 아, 눈물, 아, 뭐, 뭐 가지기, 아, 진짜 눈물이 나는, 보여?
집어 나와라. 짜증나. 너무 가식적이야.
안 보여? 아, 아, 진짜 너무 감동적이다.
그저 하품한 거 아니야?
무슨 소리야. 아, 네, 코끝이 찡하네요.
어디 구절이?
뭐가. 아, 금 사야 돼, 오늘. 지금 보내줘. 저는 매년 금을 두 돈씩 사고 있습니다. 1년 전에 두 돈 산 게 거의 수익률 30%.
금 진짜 괜찮다.
진짜 금 괜찮아.
근데 오히려.
이게 뭐가 4인분이야. 사실 싹 비었습니다.
어땠어? 난 한 번쯤 와볼 만한 한 거 같아, 그지? 한 번쯤. 근데 맛있긴 하다.
맛있긴 하고, 그러니까 나도 동감이야. 한 번쯤.
아니, 뭐, 삶의 여유가 있으면 자주 오겠지만.
어, 맞아. 근데 한 번쯤 와보는 거는 그냥 해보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맛도 뭐 이런 거 다 좋은 느낌 확실히 딱 있고.
현선이네요. 좋은 재료. 분위기도 너무 좋고 조용히.
근데 뭐 비싸서 문제지. 가격 빼고 다 괜찮았다.
처음에는 이거 진짜 6, 7만 원 막, 그치?
6만 원. 내 기억으로 6만 얼마였어.
근데 이게 갑자기 이렇게 올랐어. 코로나 터지고 나서 물가 엄청 올라.
이게 다 그 통화 유동성이 풀려가지고 화폐가 이제 다 뿌려지니까 화폐가 왜 오늘은 또 이따가 금을 사겠습니다.
궤도야?
두 돈.
사서 뭐 할 거야?
나중에 이제 금팔찌. 엄청 굵은 거. 20돈 딱 만들어가지고 10년 모아갖고 금팔찌. 왕은 그 불길한 꿈을 얼른 지워버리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지워지기는커녕 시간이 갈수록 꿈에서 본 젊은이의 얼굴이 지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저 별을 보고 있을까? <laughs> 왜 웃어? 공주야 얘.
공주가 왜 그래?
왜? 내가 맨날 얘기하잖아. 사랑은 그대로인데 사랑의 형태가 바뀐다고. 마음의 모양에 따라 삶이 달라지고 운명이 달라진단다. 만남보다 중요한 것은 만남 이후의 선택이야.
올라 거. 지금 큰 사이즈들 이제 또 한 2, 3차 빨래했어요. 올라 이불 너무 귀엽죠?
거예요. 왜냐면은 일단 법적으로 미성년이기 때문에 안정적인 일자리를 구하기가 일단 쉽지 않고.
베개 커버도 이렇게 세트로.
오, 생일상 지리주.
남편 생일상 완성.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이게 그 매운 갈비찜. 그리고 이게 된장찌개.
해물된장찌개.
어?
해물된장찌개.
해물된장찌개.
오늘 망한 계란찜.
망한 계란찜. 이것도 감자전. 우리 엄마가 준 거.
그리고 밑반찬.
아, 감자만 줬고 전은 지수가 만든 거지.
그렇지. 행복한 생일이죠?
감사합니다.